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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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떡하니?
저는 이제 오사카 와서 유학을 하고 이제 어렵게 어렵게 취업이 돼가지고 일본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현수라는 친구인데 원래 처음에 우리가 만난 게 우리 가게 메롱이라는 가게 원래 알바생이었어, 알바생. 근데 이 친구가 진짜 골 때리는 게 뭐냐면은 딱 알바를 시작하자마자 한 달 됐나? 20일? 한 달 되자마자 갑자기 한국을 다시 가야 된대. 그래서 이 새끼는 상관이 없긴 한데 그냥 그렇게 해 그랬잖아. 근데 더 웃긴 게 뭐냐면은 이따가 나 1년 뒤에 공부하고 다시 일본에 올게요. 근데 그런 말 하고 사실 거의 대부분이 안 온단 말이야.
올게요. 그죠, 다 도망가니까.
그지? 그래서 1년 뒤에 지가 갑자기 형 나 다시 왔어요 이러면서 <laughs> 다시 우리 가게 일하게 된. 일단 현수가 어학원을 다녔지?
그쵸? 그리고 원래 워킹 홀리데이를 왔다가 다시 가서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어학교 갔다가 전문학교 갔다가 취업. 이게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그럼
그러니까 황금 코스네 어떻게 보면은 뭐 워홀리 갔다가 유학생 갔다가 취업하는 그 황금 코스잖아.
워킹 홀리데이 때 제일 스트레스 받던 게 일본어가 안 되니까.
아, 그지. 너 처음 왔을 때.
일본어가 안 되니까.
와, 기억난다.
워킹 출발할 때 집에서 받았던 돈, 내가 벌어서 챙겼던, 이게 저금했던 돈이 있는데 이렇게 점점 이게 처음 초기 비용을 생각해야 돼요.
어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드니까.
아, 그지. 이사도 하고 뭐 유학.
예.
그럼 그거 한 50만 원 가까이 그냥 깨지네.
그쵸.
그치? 솔직히 그것도 내가 봤을 때는 적게 쓴 거야. 뭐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뭐 하면서 그렇게 그 돈을 쓴 거잖아? 내가 봤을 때 술 먹는 사람들은 진짜 200만 원 깨겨.
그쵸.
20만 원 깨져. 한 달에. 뭐 워킹홀리가 끝나고 워홀리가 끝나고 다시 유학생을 가잖아.
끝나고.
근데 너가 봤을 때 거기 가면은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자, 한국 사람, 뭐 일본 사람, 아, 일본 사람, 중국 사람, 그리고 또 어떤 나라 사람이냐?
음. 네팔도 있었고 베트남에 했나요?
네팔 사람, 베트남 사람, 라오스, 아, 동남아시아.
뭐 라오스, 막 라오스, 몽골 있고.
그러니까 형은 되게 조금 어차피 너는 동생이고 친하잖아?
음.
형 되게 노골적으로 가고 싶어. 싶은 사람 있어? 나는 그러니까 어학생활 그러면은 뭔가 다 그런 느낌 있잖아.
음.
막 세계 막 이런 느낌?
음.
<laughs>
음. 궁금하시죠?
또 하나의 세계?
궁금하시죠?
<laughs>
근데 있어.
오.
있는데 아니 뭐 말이 안 통해.
근데 왜 너 오늘 소개를 한 번도 해준 게 없냐? 몇 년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일본어를 같이 배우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너무 속이 답답한 거야.
응, 응, 응,
진짜 이쁘면 뭐해. 말이 안 통해. 얘 기분이 어떤지 모르고 뭘 하자고 해도 이해를 못 하는데.
응, 응.
그래서 이쁜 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일이 있었잖아. 근데 너도 일본어가 그렇게 잘 되는 편이 아니었잖아. 그 당연히.
음, 음, 음.
근데 다른 사람들도 일본어가 거의 안 되는 사람들 대부분이잖아. 다 뭐 먹고 살아?
일본을 못하면 한국어만 쓰는 데를 가던가, 코리안 타운이라든지 아니면 주방.
아, 충격 먹었던 게 이번에 코로나가 터졌잖아. 코로나가. 현수야, 너 마스크 줄까? 이랬는데 형 사실 그 유학생들을 저 친구들 줘도 돼요? 막 이런 말 내가 했어. 그럼 너 친구들은 다 마스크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형 나 친구들 마스크 빨아 쓴 애도 있다.
같이 일했던 친구 중 하나가 마스크가 3개 있는데 그 일반 그 우리가 일회용 마스크 생각한 일회용 마스크 있잖아.
어, 어?
맨날 쓰고 그 저녁에 버리는 거 그건데 그걸 빨아서 쓴다는 거야. 아, 물론 안 되겠지만 없다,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그때 못 구했었으니까 한창 초반에 아, 걔한테 어떻게든 마스크 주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 하는 생각으로 이제 형한테 그때 말을 한 거지.
어, 그래서? 응. 응, 응. 그 유학생활 실패하는 패턴 1. 한국 사람들끼리 뭉쳐다니는 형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음,
일본까지 유학생활 와서 굳이 한국 사람들 뭉쳐? 이게 왜냐? 형은 언어가 힘들어서 그런 것 같아. 언어적인 부분도 스트레스를 받고 되게 쓸쓸하잖아. 이게 말이 안 통하잖아.
쓸쓸한 건 안 맞는데.
외국 사람들도 만나면 너 알다시피 진짜 문화 차이란 게 있잖아.
음, 음,
막 그러니까 되게 이거는 의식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 같아. 유학생활 실패하는 패턴 그 두 번째.
음.
두 번째는 여자를 잘 만나야 돼.
어, 어, 어.
<laughs> 여자를 잘 만나야 돼. 일본에 와서 일본 여자를 사귀면 일본어가 빨리 는다. 그건 어느 정도 나는 맞다고 생각을 해.
음,
왜냐면은 어쩔 수 없이 일본어를 대화를 하잖아. 근데 이게 일본에 와서 일본 여자를 사귀는 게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해서 좋아해서 만나는 건 문제가 없어. 근데 굳이 목적이 있이 사람을 만나서 목적이 그러니까 그런 게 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입구부터가 그러면은 그런 쪽에 사람들밖에 못 만날 것 같아.
맞아.
그런 쪽의 사람들, 그런 분들의 일본 분들밖에 못 만나. 일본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한국을 좋아하는 일본 사람들 다는 아니잖아.
음, 음,
한국도 싫어하는 사람들도 만나봐야 되고 그게 아닌 사람들 만나고 이게 원래 서로 사람이 좋아하는 건데 그런 부분이 난 좀 아쉬워.
음, 음,
친구를 사귀든 꼭 한국을 좋아해야지만 아니라 여러 부분의 사람을 만나면은 조금 인맥에 대해서 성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뭐 이런 분류 이런 분류 나누지 말고 일단 다 만나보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다 포함해서 그래야지 좀 유학생에 좀 깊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맞아, 맞아, 맞아.
어떡하니? 아, 데이트를 너랑 만약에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가잖아. 데이트를 하면은 거의 다 여자가 데이트 장소를 여자가 가고 싶은 데를 가려고 남자가 생각을 많이 해. 봐봐. 한국을 좋아하는 여자분이랑 사귀었어. 그럼 이 사람은 한국에 대해서 가고 싶은 데가 많을 거 아니야? 그럼 팩트가 어디냐? 결국에는 밥을 먹고 한국 음식점을 가든 뭐라든 꼴은 어디냐? 한국 바가 돼. 오랜만에 한국 사람도 많고 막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조정이 되는데 그게 결국에 그 분의 유학생에 무슨 도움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형은 커.
음, 돈
나는 궁금해 사실. 왜 이사카야도 있고 맛있는 요리집도 있고 근데 왜 굳이 그쪽을 중심적으로 갈까라는 부분이 좀 많이 궁금해.
가봤으니까는 여자친구한테 자기가 있어 보이니까 한국말로 주문을 하고.
어. 아, 멋있어 보이고 싶으니까 있네 있네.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일본 여자는 한국 노래를 이게 뭐 이렇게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걸로만 들어봤지 직접 자기 옆에서 부르거나 그런 건 없을 거야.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네. 응, 응, 응.
그치 그치. 이제 거기서 이제 노래를 만약에 잘 부른다, 바를 가서 잘 부른다. 그럼 바를 가면은 또 둘만 있는 게 아니야. 앞에 이렇게 술을 만들어 주시는 분들 막 또 칭찬해줘.
응.
아 멋있어.
그죠? 잘한다. 그지?
아 한국만 더 해주라고.
멋있다. 그지, 그지, 그지?
한국만 더 이제 그러면 이제 뒤에 이제 앉아있던 분들이 또 우우 난리가 나가지고 그 이제 거기서 술도 먹고 있으니까 또 이게 또 up이 되고 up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
거기서 이제
근데 반대로 일본 바를 가본 적 있어?
그게 얼마나 이게 한국 그냥 우리가 아는 바랑 어떻게 다른지를 몰라가지고 무서운 거지.
아.
모르니까.
이게 여기 보시는 분들 제가 명백히 그냥 정리를 해드릴게. 그냥 이거는 하지마. 그냥 도돈보리라든가 이런 길거리 가면은 막 어린애들 한 19, 한 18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냥 많이 봐야 20살.
20살도 안 돼. 응. 와가지고 술 한잔 바 어때요?
어, 음, 음,
이러면서. 근데 똑같아. 멘트 다 똑같아. 한 시간에 2,000엔, 한 시간에 3,000엔 술 무제한이에요. 이거야. 멘트는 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음,
내가 만약에 삐끼에서 저기요 3,000엔이면 뭐 한 시간 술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가. 근데 여자가 두 명, 세 명 이렇게 앞에서 서 있어, 바가. 막 재밌게 놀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면은 그 여자가 만약에 좀 놀다가 저 혹시 술 한잔 사주면 안 돼요?
음, 음,
라고 하잖아? 너는 술 무제한이니까 술 먹고 막 재밌게 놀고 있어. 너 거절할 수 있어 그거?
음,
거의 대부분 남자가 그냥 한 잔 먹어요 이래. 이 금액에 대해서는 설명을 거의 안 듣는 사람들이 많아. 물어보질 않으면은. 한 잔에 3,000엔, 4,000엔.
음. 한 잔에?
한 잔에. 열어놓는데 막 그게 막 7, 8만 원 하는 거야. 이게 뭐 왜 이런 거지?
음, 음,
가격이 갑자기? 그럼 말해. 그럼 여자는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가격은 시스템이 이렇게 돼요 라는 분은 시스템표를 갖고 와. 내가 100% 똑같아. 그냥 가지 마. 여긴 따라가도 돼. 여긴 따라가면 안 돼. 이거 정리하는 거 머리 아프니까 그냥 따라가지 마. 일본인이 일본 사람한테도 그러려고 만든 데야. 형이 일본에서 유학했으면 제일 주의해야 할 점. 형이 이거는 꼭 진짜 추천을 해.
음,
일본까지 일본 생활 왔으면은 도전을 해라.
음.
그게 뭐가 됐든 상관이 없다 생각을 해. 형은 도전이란 게.
형이 봤을 때 일본 유학을 와서 도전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뭘 하고 싶은 건지를 일단 알아야 돼. 그 찾는 시간이 지금 나는 일본 유학생의 시간이라 생각해. 근데 너는 지금 무슨 도전을 하고 싶어?
예전부터 유학생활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유튜브를 그 뭐 막 이렇게 거창한 게 아니라 뭐 유학생의 하루 뭐 샵 1일차 뭐 2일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소소하게 뭐 그걸로 내가 뭐 이렇게 막 엄청난 부자 막 그런 게 아니라 나중에 지나고 나면은 이게 기록이 남고 내가 이렇게 왔던 단계니까 그거를 해보고 싶다. 이게 매일매일 약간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도 도전이고 유튜브를 하는 것도 도전이고, 그러니까 학교 갔다 집에 가 자고 알바 갔다 이런 건 도전이 아닌데 그 외의 거를 도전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싶어요.
그지? 응. 오늘 결론 한번 딱 내자. 일본에서 유학을 왔을 때 실패하는 방법, 실패하는 방법 세 가지 말했지? 첫 번째, 한국 사람들끼리 몰려다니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 술 조심, 여자 조심, 환경에 맞게 해라. 세 번째, 포기하지 말고 도전을 해라. 이 딱 세 가지가 오늘 내가 전해줄 수 있는 꼰대 꿀팁입니다.
아, 좋아요.
<laughs>
また会いましょう。